배당을 많이 주네요. 배당을 많이 주고 당기순이익은 별로였나봐요. EPS가 86원밖에 안 되네요. 올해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올해 재무제표. 자, 매출액은 2천억, 매출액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는데 2천억, 2,800억, 2,900억, 2,600억, 영업이익도 뭐 꾸준한 편이고요. 근데 당기순이익이 작년에 왜 이렇게 많이 빠졌을까? 당기순이익이 많이 빠졌고요. 올해는 예상되는 거는 매출액 조금 줄고 뭐. 근데 일단 반도체 장비 뭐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유통회사네. 대리점 계약을 통해 삐리삐리 삐리삐리. 마케팅, 영업, 기술 지원, 교육. 지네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영업판 깔아주는 거, 그런 회사인 것 같은데요. 상품 매출, 대인 매출, 부동산 임대수익. 이거는 뭐 딱히 뭔가 이렇게 성장형인 회사는 아닌 것 같고, 성장성이 돋보이는 그런, 아까 그 민엔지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상당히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아까는 매출액의 한 절반 정도가 영업이익이었는데, 뭐 유통 마진이니까 뭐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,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뭐 딱히 고평가 받을 이유는 없는 회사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지금 사시기에는 좀 부담스러우시고요. 이거는 월봉 한번 볼게요. 누가 작업하러 들어오긴 들어온 것 같은데 2011년에 2,000원도 안 했던 회사네요. 1,800원 정도? 1,000원짜리 1,600원, 1,500원. 야, 이거는 못 들어가겠는데? 이거는 한, 아, 요거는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그닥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 이게 뭔가 이렇게 뭐 모멘텀 있는 회사가 아니라 지금 딱 적정 주가 수준인데, 이거는 계속 저평가가 오랜 기간 지속이 되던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애들이 모은 거죠. 2011년에 모았으면은 얘들이 지금 평단가가 2,000원 아래라고 생각하시면은, 이 원래 저 PBR주였어요. 저 PBR주였는데 시총이 한 600억짜리를 애들이 작업을 쳐가지고, 시총 한 600억짜리를 작업을 쳐가지고 지금 메이드 시킨 거거든요. 2013년에 날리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끌고 가고, 그 다음에 한번 털어먹고, 다시 땡기고, 털어먹고, 다시 땡기고 있는 중이네요. 요거는 들어가시면 안 되겠어요. 뭐 회사가 나쁘다기보다 딱히 뭐 성장성이 없는 그냥 보통의 유통, 제조업도 아닌 유통회사인데, 이거 살 바에는 신세계 사죠. 물론 예, 뭐 유통, 뭘 유통하느냐에 따라 그건 다르지만, 이거는 딱히 뭐 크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뭔가 성장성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누가 이제 건드려서 가는 종목이에요. 건드려서 가는 종목인데, 대주주 지분율 좋고, 이거 뭐 한 2,000원 밑에서 잡았으면 회사가 괜찮았겠네요. 2,000원 밑에서 잡았으면은 BPS가 그래도 계속 5,000원대, 6,000원대 유지하고 있으니까 2,000원 밑에서 잡았으면 PBR 한 0.4 정도, 0.4 이하에 잡은 거니까, 얘들이 지금 차트 보시면은 이게 되게 오래된 것 같지만 얘들이 이거 여기서 매집해가지고 땡긴 거예요. 여기서 매집해가지고 땡긴 거죠. 1년 동안 거래 없이 만들어 놓고 가기 전에 싹 눌렀다 가는 거 보세요. 이거 월봉인데 이 들고 있던 사람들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다 팔았겠죠. 요쯤에서 한 더블 먹고 50% 먹고. 이거는 지금 뭐 투자를 한다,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평당 1100만원, 1200만원에 분양했던 게 평당 한 700까지 빠졌다가 지금 다시 평당 한 1200 정도 갔는데, 여기서 내가 이 아파트를 사가지고 남겨 먹겠다고 들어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닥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 회사가 나쁘다기보다 이런 업종 자체가 워낙 저평가를 많이 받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그닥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